남양유업 경주공장에 유제품을 수송하는 화물 노동자들이 열흘째 파업을 벌이면서 낙농가와 유통대리점들의 비상이 걸렸습니다. 운송단가 인상을 놓고 입장차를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북에서도 코로나십구 이 분기 백신 접종이 본격화하면서 접종 일정도 앞당겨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남양유업 경주공장의 유제품을 수송하는 화물 노동자들이 열흘째 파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십 년째 그대로인 운송단가 인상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공장 가동 중단으로 낙농가와 유통 대리점들의 비상이 걸렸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남양유업 경주공장 화물노동자 육십여 명이 십 년째 동결된 운반비 인상을 요구하며 열흘째 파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냉장시설을 갖춘 오 톤 차를 지입해 한 달에 하루 이틀 쉬며 일해도 오백육십에서 오백팔십만 원을 받아 차량 감가상각 등 실비용 백칠십만 원을 제하면 손에 쥐는 돈은 월 사백만 원 안팎이라고 주장합니다. 야간에 강원도와 경남북을 오가는 악조건에다 오 톤 차에 실린 제품을 싣고 내려도 상하차비는 고작 천오백 원, 졸음을 참아가며 일하느라 몸이 망가졌다는 겁니다.
십 년 전에는 남양이 많은 건 맞았습니다. 그런데 십 년째 동결이 되다 보니까 매일이나 빙그레나 푸르민이나 이런 데가 계속적으로 화물연대 가입해서 교섭하라고.
반면 회사 측은 동종 유업체보다 고정적으로 지급하는 운송료가 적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제품 출하가 막히면서 공장 가동이 나흘째 중단됐고 생산된 제품도 유통기한이 도래하면서 폐기해야 할 처지입니다.
지금 제품 출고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유통기한이 지나서 폐기해야 되는 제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저희가 바라는 것은 어, 제품을 출고를 통해서.
낙농가들은 비상입니다. 하루 두 차례 젖소에서 착유한 원유를 경주 공장 대신 천안 공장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파업이 길어져 천안 공장도 물량을 소화하지 못하면 원유를 버려야 하는 사태가 빚어질 수 있습니다.
원유는 내버리면 저기 폐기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 농가의 입장이 지금 하루하루가 약간 불안한 상태고, 그래도 슬기롭게 이 문제를 풀기를 바라죠.
대리점들도 매일 공급받던 제품을 이틀에 한 번 공급받으면서 학교 급식 우유 납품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 남양유업 물류 파업은 철강 등 산업 물동량 파업처럼 사회적 관심을 받지 못하면서 협상의 실마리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NEWS 김기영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대구 열여섯 명, 경북 아홉 명이 추가됐습니다. 대구에서는 수정교회 관련 세 명, 종교 모임인 바른법 연구회 관련 한 명, 경산 지역 사우나 관련 확진자 다섯 명이 더 나오는 등 오늘 하루 열여섯 명이 추가됐습니다. 경북에서는 경산에서 요양시설 관련 한 명을 포함해 다섯 명, 구미 세 명, 포항 한 명까지 아홉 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방역당국은 대구 경북 확산세뿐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석 달 만에 가장 많은 육백육십팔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오는 등 대유행의 조짐을 보인다며 방역수칙을 지켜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포항 해병대 부대에서 간부 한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확진된 간부 A씨는 대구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로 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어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해병대는 간부 A씨가 휴가 중 격리돼 부대 내 접촉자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경북에서도 이 분기 백신 접종이 본격화하면서 접종 일정도 앞당겨집니다. 경북에서는 포항 남구에 이어 내일부터 안동과 영천 등 다섯 곳의 예방접종센터가 가동돼 칠십오 세 이상과 노인시설 입소 종사자에게 화이자 백신을 접종합니다. 특수학교 종사자와 초중고 보건교사도 내일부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합니다. 모레부터는 교정시설과 장애인시설, 십이일 경찰서 유치장 종사자, 십육일부터는 장애인 노인 돌봄시설 접종이 시작됩니다. 오월 이후였던 영양, 울릉, 울진군 예방접종센터 설치는 오는 이십구일로 앞당겨졌습니다. 경주시는 실내 체육관에 설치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에서 화이자 백신 접종에 대비한 모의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모의훈련에는 경찰과 소방, 국방부 등 관계자들이 참여해 접종 시연과 이상반응 대응 훈련까지 이루어졌고 실제 접종에서 응급 환자가 발생하면 동국대 경주병원으로 이송됩니다. 경주시의 만 칠십오 세 이상 화이자 백신 접종 대상자는 이만 사천여 명으로 접종은 오는 십오일부터 이루어집니다.